안녕하세요, 프렌즈 캠핑카입니다. 전시장에 오랜만에 풀옵션 캠핑카가 이제 입고가 되어서 이제 영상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차량 스펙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2017년식 키로수 72,000km고요. 모던 등급입니다. 경험상 이제 고객님들께서 제일 찾으시고 선호하시는 이제 연식 키로수를 이제 가지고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고는 이제 단순 교환도 없는 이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눈에 띄는 거는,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건 이 3m급 전동 어닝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요 리모컨으로 간단하게 이제 개폐를 할 수 있는 모델이고요. 물론 수동으로도 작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반대쪽 보시게 되면은 한전 충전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천장 보시게 되면은 이제 200W급 태양광 전지 2장 들어가 있고요. 저기 맥스팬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이제 입고되기 전에 상품화 작업을 모두 완료해서 광택이라든지 실내 클리닝 모두 완료가 돼서 완벽한 컨디션으로 지금 저희 전시장에 입고를 해둔 상태입니다. 외관 요 정도 보시도록 하고요. 이어서 이제 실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부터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보이는 게 이 트렁크 조명인데요. 이렇게 개별적으로 조작이 가능하고 이렇게 길게 눌러서 광량도 조절하실 수 있는 그런 조명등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게 이제 원터치 스위치인데요. 이제 편안하게 실내에서 이 버튼을 이렇게 눌러서 밀어서 여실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그런 원터치 스위치입니다. 그럼 이런 손잡이 디테일 같은 것도 있고요. 스웨이드로 전체 마감이 되어 있고 지금 실내 전체 전부 이렇게 스웨이드 마감되어 있습니다. 엄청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실내 조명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 리모컨으로 이제 조작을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개별적으로 되시고 터치도 되고, 조명 사실 굉장히 중요한데 야간에 정말 그 감성을 충분히 느끼실 수 있는 그런 무드등 설치되어 있습니다. 들어가셔서 왼쪽을 보시게 되면 이제 메인 컨트롤 판넬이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전기장치라든지 가전제품, 모든 전원 컨트롤은 여기서 하게 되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인산철 300A, 이제 정현파 3kW짜리 인버터 들어가 있고요. 옆에 보시게 되면은 220V 그리고 12V USB 충전 단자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밑으로는 이제 낭비되는 공간 없이 이제 수납장 잘 짜놨고요. 안에 보시면은 꽤 깊은 공간으로 수납을 또 세 군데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위쪽으로는 이제 접이식 상판 이렇게 설치해 놨고요. 이 허니콤 블라인드가 지금 쳐져 있는데 이제 여행 가셔서 이렇게 내리시고 여기 위에서 가볍게 차 한잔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 만들어 놨습니다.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은 요 무시동 히터 에버스라는 회사의 이제 모델이고요. 이제 무시동 히터 이제 겨울철에 따뜻하게 난방하실 수 있도록 달아놨고, 그리고 옆에 12V 또 꼼꼼하게 들어가 있고, 이제 이 버튼이 이 침상의 reclining 버튼입니다. 제가 좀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위치를 길게 누르고 있으면 앞보기 이렇게 기대셔서 이제 TV 보실 수 있게끔 이제 TV 쪽으로 이제 등받이가 세워지는 reclining 버튼이 여기 우측에 있고요. 이렇게 한 번 더 누르시면 이렇게 내려가는 조작이 아주 간편한 침상입니다. 그리고 이 왼쪽 거는 이제 뒤보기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아무래도 이제 캠핑이나 이제 여행 가시면은 TV보다도 이제 밖에 경치를 좀 많이 보시게 되는데요. 여기 기대셔서 편하게 야외 경치도 보시고 뭐 담소도 나누시고 혼자 휴식하실 수 있는 뭐 그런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이 reclining 시트를 앞뒤로 채택을 했습니다. 역시 이렇게 버튼으로 가볍게 다시 눕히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침상 중간에는 이렇게 숨어있는 테이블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앉으셔서 바깥 경치 보시면서 이제 술도 한잔 하시고 이제 다과도 즐기시고 좀 밖에 경치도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이런 테이블 만들어 놨는데 또 유압식이어 가지고 굉장히 튼튼하고요. 이렇게 놔두면은 천천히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거 잘 보이시죠? 이렇게 하고 요거를 이렇게 덮으면은 다시 취침하실 수 있는 상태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이 침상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길이가 약 1m 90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 웬만한 성인분들 두 분은 충분히 취침하시거나 이제 휴식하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나오게 되고요. 반대쪽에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여기 맥스팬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이렇게 원목으로 한 번 더 이렇게 마감을 해놨습니다. 가전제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냉장고가 약 90리터급 냉온 냉장 이제 구별되어 있는 냉장고가 들어가 있고요. 위에 가볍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 그 옆으로는 이제 스마트 TV가 있습니다. 이제 이걸로 넷플릭스라든지 뭐 핸드폰 연동하셔서 TV 시청 가능하신 스마트 TV 돼 있고요. 그 밑으로는 전자레인지, 또 그 밑으로는 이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있습니다.
TV 뒤쪽 그 조리대 공간에는 이렇게 양념통 넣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약간 디테일을 살려서 이렇게 좀 가구를 짜놨고요. 그리고 이제 수전 보이고 간단하게 이제 뭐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수전이고요. 그 앞으로는 요 앞에 220V, 12V 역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리대 사용하시면서 간단하게 여기 올려놓으실 수 있게끔 이렇게 선반도 제작을 해 놓았고요. 이 조리대 밑으로는 여기 청수, 오수 각 20리터짜리, 뭐 여행하시기에 뭐 차박하시고 하실 때 뭐 충분한 용량 20리터, 각 20리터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낭비되는 공간 없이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짜놨고요. 그리고 이 옆으로는 빌트인으로 이제 뭐 조미료라든지 약 각 식음료 같은 거 이제 뭐 냉장고에 들어가지 않는 것들 이제 보관하실 수 있는 그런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빌트인으로 이렇게 짜놨습니다. 조리대 밑으로는 이 슬라이딩 방식으로 이 식탁을 저희가 제작을 해놨습니다. 이제 여기서 식사하시고 이제 쉬시고 담소 나누실 수 있는 그런 공간 될 것 같고요. 이 슬라이딩 식탁 테이블을 안으로 밀어 놓으면 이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이 조리대 전체가 이렇게 앞쪽으로 이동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여기 레일을 깔아 놨는데요. 지금 이 상태가 조리대를 이제 침상 쪽으로 이동을 시킨 상태입니다. 그럼 이 뒤쪽 공간에 상당한 많은 공간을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게 장점이 뭐냐면 이 앞에 있는 시트가 이제 뒤쪽으로 이제 다른 캠핑카들과 다르게, 아이고, 이 시트를 뒤로 눕힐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시트를 눕힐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캠핑 특성상 장거리 이동이 좀 있으신데 이동 간의 그 피로감을 아무래도 좀 확실히 줄여줄 수 있는 그 레일을 뒤로 이동하시고 조리대를 앞으로 이동하신 다음에 이렇게 시트를 뒤로 제쳐서 이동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제작을 해놨고요. 보여드린 김에 이제 실내 이어서 계속 보여드리게 되면은 이 딥 브라운으로 이제 리무진 시트 이제 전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튼튼합니다. 이 내구성이라든지 마감 확실하게 해놨고요. 실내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연식이랑 이제 키로수 이제 사용감이 확실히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정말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대쪽에서 이렇게 보시게 돼도 이제 리무진 시트 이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정말 이게 영상으로 표현될지 모르겠는데 정말 튼튼하고 이제 실제로 보시면 더 이쁩니다. 그리고 실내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게 되면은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밑으로 블랙박스, 그리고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뭐 오디오나 이 실내 공조기 쪽도 상당히 지금 깔끔한 상태고요. 그리고 사륜 적용되어 있습니다. 한 번 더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면은 정말 깔끔하죠? 역시 실내 전체 스웨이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하부 보여드리면서 이제 영상 마무리 할 건데요. 이 차는 이제 또 언더코팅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차량 하부도 정말 깔끔하고요. 이제 부식이나 이제 녹 같은 거 이제 걱정 안 하시고 이제 운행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tread도 80% 이상 이렇게 많이 남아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영상으로 다 담지 못할 만큼 뭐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 정말 깔끔하고 옵션도 풍부하게 다 들어가 있고요. 추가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직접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초심 잃지 않는 프렌즈 캠핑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